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은기입니다. 오늘은 5세대 완전 변경 모델로 지난 8월 국내 시장에 출시된 랜드로버의 플래그십 모델 All New 레인지로버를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신형 레인지로버는 국내에 오토바이오그래피 사양으로 총 5개 trim으로 출시됐는데요. 시승차는 P530 Autobiography LWB 5인승 모델입니다. 판매 가격은 2억 3,047만원으로 책정됐고요. 5세대 레인지로버는 일반 standard wheelbase와 long wheelbase 모델로 구분되어 판매되는데요. Standard의 경우 전장이 5052mm, 휠베이스 2997mm를 나타내고 long wheelbase는 전장과 휠베이스가 각각 5252mm, 3197mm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밖에 전폭과 전고는 2003mm, 1080mm로 동일하고요. 트렁크 용량은 기본 1050리터를 제공하고 좌석 folding 시 standard가 2335리터, long wheelbase의 경우 2728리터로 확장됩니다. 대략적 차체 크기는 현대차 팰리세이드와 비교하면 standard 모델의 경우 전장에서 57mm, 휠베이스에서 97mm 더 길고 long wheelbase는 전장과 휠베이스에서 257mm, 297mm 차이를 보입니다. 차체가 큰 만큼 공차 중량도 standard의 경우 최대 2775kg, long wheelbase는 2830kg을 나타냅니다. 외관 디자인은 레인지로버 고유의 특징인 낮아지는 roofline, 강한 허리라인, 그리고 rear에서 솟아오르는 C라인이 여전히 유지됐습니다. 여기에 짧은 front overhang, 분할형 tailgate로 완성된 새로운 디자인의 boat tail rear가 결합됐는데요. 또한 이전 세대에 비해 절반으로 줄어든 패널 사이 간격은 신차가 얼마나 세심하게 디테일에 집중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에 장착된 고화질 디지털 LED 헤드램프는 시그니처 주간주행 등, 다이내믹 방향지시 등, adaptive front lighting 및 이미지 투영 기술 등이 적용됐는데요. 램프 내부에는 120만 개의 개별 제어가 가능한 디지털 micro mirror 장치가 적용되어 차량 경로에 있는 최대 16개의 물체를 인식하고 그림자를 생성합니다. 이를 통해 운전자는 다른 도로 사용자의 눈부심을 방지하면서도 야간 주행에서 보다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측면은 hidden waist finisher를 적용해 도어와 유리를 매끈하게 연결하고 레인지로버 고유의 signature side 그래픽은 도어와 하나의 표면으로 완벽하게 이어졌습니다. 이 밖에도 flush cladding 및 tail lamp가 차량의 전체 형태와 통합되어 보이도록 하는 hidden until lit lighting 기술을 통해 후면부는 마치 하나의 고체를 조각하듯 일체감을 전달합니다. 참고로 뉴 레인지로버의 공기저항 계수는 0.30cd로 각진 외관 디자인을 고려하면 세심한 디테일 변화를 통해 SUV 치고는 낮은 수치를 나타냅니다.
실내는 대시보드 중앙에 적용된 역대 랜드로버 모델 중 가장 큰 13.1인치 curved floating 터치스크린이 탑재됐습니다. Steering wheel은 수평 디자인을 적용해 안정감을 전달하고 센터 콘솔에 결이 살아있는 고급스러운 wood finish에는 메탈 소재를 아주 얇게 상감한 micro metal inlay가 최초로 도입되어 기술적 정교함을 전달합니다. 또 long wheelbase 모델의 경우 Executive Comfort Plus 시트의 탑재로 퍼스트 클래스의 승차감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도록 heating 기능이 포함된 발 받침대와 다리 받침대를 비롯한 다양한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레인지로버 P530 모델의 powertrain은 최고 출력 530마력을 발휘하는 4.4L V8 가솔린 엔진이 탑재됐습니다. 해당 엔진의 경우 각 실린더에 하나씩 총 2개의 병렬 twin scroll 터보를 배치해 터보 lag을 최소화하는 한편 76.5kgm의 최대 토크를 자랑하며 dynamic launch 작동 시 정지 상태에서 100km/h 가속 시간은 4.6초, 최고 속도는 250km/h에 이릅니다. 또 해당 모델에서 주의 깊게 살펴볼 특징은 all-wheel steering 기능이 처음으로 탑재되어 탁 트인 도로는 물론이고 도심의 좁은 도로에서도 평온한 주행이 가능해진 부분입니다. 전기로 작동되는 rear axle은 최대 7.3도의 조향각을 제공하고 저속과 고속에서 한층 강화된 안정성과 편안함을 전달합니다. 또한 신형 레인지로버에는 랜드로버 최초로 Dynamic Response Pro가 탑재됐는데요. Active 48V 전자식 roll control 시스템은 유약 방식보다 더 빠르고 효율적이며 최대 토크 1400Nm의 anti-roll bar를 통해 차체 움직임을 제어하게 됩니다. 이 경우 다이내믹 주행 시에는 차체 롤링을 지능적으로 줄여 더욱 날카로운 반응성과 민첩성을 제공합니다. 신차에 탑재된 최신 에어 서스펜션은 twin valve damper가 탑재된 air spring 볼륨으로 구성되고 랜드로버가 개발한 Adaptive Dynamic Control 소프트웨어로 제어됩니다. 4단계 높이 조절이 가능한 해당 서스펜션은 승하차 시 차체를 50mm 낮추고 고속 주행 시에는 16mm 낮추게 됩니다. 또 오프로드 주행 시에는 기본 75mm에 추가로 60mm를 높여 어떠한 지형 상황에서도 최적화된 지상고를 제공합니다. 이 밖에도 신형 레인지로버에는 접지력과 차량의 주행 상황을 초당 100회 모니터링해 전후륜 axle 간 최적의 토크를 예측 분배해 최적의 traction을 제공하는 Intelligent Driveline Dynamics 시스템과 Active Locking Rear Differential 시스템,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인 Terrain Response 2 등 최첨단 주행 기술이 탑재됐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인 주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이제는 이 정도만 돼도 대배기량 엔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차량의 강력한 배기음이 실내로 전달되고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스티어링 휠을 조작하는 버튼이 우측 아래에 있어요. 보통 요 왼쪽 아래에 있거나 스티어링 휠 요 밑에 쪽에 수동으로 조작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우측 아래에 있고요. 주행 모드는 센터 콘솔에 다이얼 방식으로 제공됩니다. 요 버튼을 이렇게 누른 상태면 auto, 한 번 더 누르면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다이나믹, 에코, 그리고 comfortable, 그 다음에 이제 terrain response와 관련돼서 다양한 노면 상황에 맞게 서스펜션 세팅을 달리하고 이 토크감, 그리고 뭐 스티어링 휠의 조작감, 이런 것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이쪽에 주행 모드 버튼을 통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요 프로그램 같은 걸 보시면 이제 엔진이나 스티어링 휠, 그리고 변속 방식, 서스펜션 같은 것들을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부분도 확인할 수 있고요. 해당 인터페이스 구조 같은 경우는 약간 스마트폰을 연상시키면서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하게 만들어 놨고요. 이런 360도 조작하는 것들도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시인성이 매우 우수한 편이고요. 저는 auto 모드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또 참고로 이 주행 모드에 따라서 앞쪽 계기판 같은 경우는 그래픽이 다양하게 바뀌는 방식이고요. 무엇보다 해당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이런 도심 주행에서 차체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전방 시야각이 제 앞에 앞에 차까지 볼 수 있을 정도로 확 트인 부분이 운전하기도 편하고 마음에 들고요. 차체가 굉장히 육중한 모습이지만 의외로 조작 편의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으로 라인이 쭉 뻗은 차체 구조상 차체 폭만 잘 가늠한다면 주행하기가 생각보다 수월하고요. 무엇보다 후륜 조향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의외로 이 정도면 못 빠져나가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서도 아주 쉽고 유연하게 빠져나오는 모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저속 상황에서는 굉장히 부드럽게 차체를 밀고 나가는 느낌이 약간 리무진을 탄 듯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전달하고요.
사실 1열보다는 2열이 지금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2열에서 탑승을 하는 게 좀 더 만족스럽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에 준하는 편안한 좌석 시스템을 2열에 갖추고 있어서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운전하는 것보다는 사실상 2열에서 편안하게 달리는 게, 편안하게 주행감을 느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가속 페달 조금만 밟으면 차체가 지금 거의 3톤에 가까운 무게임에도 전혀 이 무게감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게 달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감이 무엇보다 SUV 치고는 굉장히 on-road, 일반적인 on-road 주행 기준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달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일반적인 차들에 비해서는 조금 큰 편이에요. 하지만 해당 모델과는 궁합이 잘 맞는 모습이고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다양한 지형에 따른 서스펜션 세팅을 달리하고 구동력을 바꿔가면서 달릴 수 있는 부분이 장점이죠. 하지만 이런 것들은 시내 주행에서는 그다지 활용할 일이 많지 않을 거라 생각 들고요. 하지만 랜드로버의 상징과도 같은 이런 terrain response 시스템이 만재된 부분이 확실히 이 플래그십 모델다운 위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실내 디테일 같은 경우도 기존에 물리적인 버튼을 많이 사용했던 것에서 앞쪽에 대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면서 이쪽으로 다 몰아넣고요. 앞서 언급했듯이 유저 인터페이스 구조가 굉장히 친밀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내비게이션도 기존에 비하면 엄청나게 발전했죠. 티맵 시스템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해당 엔진의 경우는 저속에서 가속감도 훌륭하지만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된 까닭에 저속과 중고속에서 적절하게 힘을 보태는 방식을 찾을 수 있고요. 이로 인해 이제 이보다 조금 더 배기량이 높은 모델에 대한 아쉬움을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상쇄시키는 느낌을 전달합니다.
무엇보다 이 SUV 치고는 이 롤링이나 뭐 그런 불안한 커브길에서 롤링이나 이런 불안한 움직임을 좀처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요게 아주 SUV 치고는 진짜 리무진을 탄 듯한 아주 편안한 주행 질감을 전달하게 되고요. 차체 크기 뭐 이런 거 감안하더라도 굉장히 운전하기도 편안하고 1열, 2열의 탑승에서도 고급 리무진을 탄 듯한 그런 것들을 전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우드나 메탈에서 그리고 가죽에서 느껴지는 소재의 고급스러움 또한 굉장히 만족스러운 편입니다. 확실히 이 랜드로버 라인업 중에서도 최상위에 포진한 모델인 만큼 이런 디테일과 소재에 있어서 아낌없는 투자를 한 것 같다는 투자를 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랜드로버의 플래그십 모델이죠. 벌써 5세대 완전 변경 모델까지 출시됐는데요. 랜드로버 올 뉴 레인지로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훈기였습니다.